은퇴 후 가보면 좋을 전세계 유명 관광지를 선정했습니다. 여행의 편의성을 우선 고려하여 경비가 저렴한 순으로 나열했습니다. 각 도시의 특징과 대표 명소 세 곳을 포함하였고 십 일 정도의 여행 기간을 정하여 개략적으로 추산한 경비를 소개합니다. 일. 교토, 일본. 특징 가장 가까운 도시로 전통적인 일본 문화를 잘 보존하고 있으며 사찰과 정원이 많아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표 명소. 일. 기요미즈데라 교토의 가장 유명한 사찰 중 하나로 아름다운 전망과 목조 건축물이 특징입니다. 이. 아라시야마 대나무숲 울창한 대나무숲 속에서 산책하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삼. 후시미 이나리 타이샤 수많은 붉은 도리이가 있는 신사로 독특한 경관을 제공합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일, 육백오십삼 항공권 달러 백삼, 교통비 달러 오십, 식비 달러 사백, 숙박비 달러 십, 관광지 입장료 달러 백. 이. 포르투, 포르투갈. 특징 와인 생산지로 유명하며 강변의 아름다운 풍경과 중세 건축물이 돋보입니다. 자연의 순수함을 느낄 수 있으며 와인을 좋아하신다면 꼭 가봐야 할 곳으로 추천합니다. 대표 명소. 일. 리베이라 지구 강변을 따라 위치한 중세의 거리로 현지 음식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 루이스 일 세 다리 두로강을 가로지르는 유명한 철교로 포르투의 멋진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삼. 클레리구스 타워 포르투의 랜드마크 중 하나로 도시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이 오백 항공권 달러 육백, 교통비 달러 백, 식비 달러 칠백오십, 숙박비 달러 십, 관광지 입장료 달러 오십. 삼. 시에나 이탈리아. 특징 중세 도시로 고딕 양식의 건축물과 좁은 골목길이 매력적입니다. 대표 명소. 일. 시에나 대성당 고딕 양식의 화려한 대성당으로 내부의 모자이크 바닥이 특히 유명합니다. 이. 캄포 광장 시에나의 중심 광장으로 매년 팔리오 경마대회가 열립니다. 삼. 망자 교회 시에나의 역사와 종교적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이 사백오십 항공권 달러 팔백, 교통비 달러 백, 식비 달러 오백, 숙박비 달러 구백, 관광지 입장료 달러 백오십. 사. 브뤼헤, 벨기에. 특징 중세 유럽의 모습을 간직한 도시로 운하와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특징입니다. 대표 명소. 일. 마르크트 광장 브뤼헤의 중심에 위치한 광장으로 벨프리 타워가 있습니다. 이. 성혈 성당 중세 건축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성당으로 내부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인상적입니다. 삼. 운하 투어 브뤼헤의 아름다운 운하를 따라 보트를 타고 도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이 오백오십 항공권 달러 칠백, 교통비 달러 백, 식비 달러 오백, 숙박비 달러 십, 관광지 입장료 달러 백오십. 오. 퀘벡시티, 캐나다. 특징 프랑스 식민지 시대의 건축물과 문화를 간직하고 있으며 언덕 위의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구도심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대표 명소 일. 샤토 프롱트낙 퀘벡시티의 랜드마크 호텔로 아름다운 전경을 자랑합니다. 이. 올드 퀘벡 역사적인 건물들이 밀집한 지역으로 산책하며 다양한 볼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삼. 몽모렌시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보다 높은 폭포로 케이블카를 타고 감상할 수 있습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이 구백오십 항공권 달러 구백, 교통비 달러 백, 식비 달러 육백, 숙박비 달러 백, 관광지 입장료 달러 백오십. 육. 하이델베르크, 독일. 특징 고성 및 중세대학 도시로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하이델베르크 대학이 있는 곳으로 하이델베르크 원인의 유골이 발견된 곳이기도 합니다. 대표 명소 일. 하이델베르크 성 언덕 위에 위치한 고성으로 도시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 이. 철교 네카르강을 건너는 오래된 다리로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삼. 하이델베르크 대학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으로 역사적인 캠퍼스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이 구백오십 항공권 달러 팔백오십, 교통비 달러 백, 식비 달러 오백, 숙박비 달러 일 이백, 관광지 입장료 달러 이백. 칠. 더블린, 아일랜드. 특징 아일랜드의 수도로 세계적인 문호 제임스 조이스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또한 걸리버 여행기를 지은 조너선 스위프트, 오스카 와일드 등 더블린 출신 유명 작가들의 고향이기도 한 문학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대표 명소 일. 기네스 스토어 하우스 기네스 맥주의 역사와 제조 과정을 배울 수 있는 박물관. 이. 트리니티 칼리지 아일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으로 유명한 도서관이 있습니다. 삼. 템플바 더블린의 가장 유명한 펍 지역으로 현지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삼 오십 항공권 달러 구백오십, 교통비 달러 백, 식비 달러 육백, 숙박비 달러 일 이백, 관광지 입장료 달러 이백. 팔. 플리트비체 호수 국립공원, 크로아티아. 특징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아름다운 호수와 폭포가 있는 자연보호구역입니다. 영화 아바타의 배경에 대한 영감을 준 환상적인 호수입니다. 대표 명소 일. 대폭포 플리트비체 호수 국립공원의 가장 큰 폭포로 웅장한 경관을 제공합니다. 이. 에메랄드 호수 맑고 푸른 호수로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삼. 전망대 국립공원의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로 사진 촬영에 최적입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이 팔백 항공권 달러 구백오십, 교통비 달러 백오십, 식비 달러 사백, 숙박비 달러 백, 관광지 입장료 달러 이백. 구. 산토리니 그리스. 특징 에게 해의 아름다운 섬으로 하얀 건물들과 푸른 바다가 조화를 이룹니다. 울릉도 크기의 작은 섬으로 마을 주택이 모두 하얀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대표 명소 일. 오이아 마을 일몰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마을로 전통적인 그리스 건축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피라 마을 산토리니의 중심 마을로 다양한 상점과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삼. 아크로티리 유적지 고대 미노스 문명의 유적지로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총 비용 약 달러 삼 삼백 항공권 달러 일 영, 교통비 달러 백오십, 식비 달러 육백, 숙박비 달러 일 삼백, 관광지 입장료 달러 이백오십. 십. 호바트, 호주. 특징 타즈마니아 섬의 도시로 자연과 도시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곳입니다. 청정구역으로 해산물의 천국이라 질 좋은 물고기와 바닷가재, 카스케이드 맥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대표 명소 일. 살라망카 플레이스 역사적인 건물들이 밀집한 지역으로 매주 토요일 열리는 시장이 유명합니다. 이. 웰링턴 산 호바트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산으로 드라이브 코스가 아름답습니다. 삼. 모나 현대미술관 타즈마니아의 현대미술을 감상할 수 있는 독특한 비용 약 달러 삼 칠백 항공권 달러 일 이백, 교통비 달러 이백, 식비 달러 육백, 숙박비 달러 일 사백, 관광지 입장료 달러 삼만 이십 소스 이십일 소스 이십이 소스 이십삼 소스. 이상으로 십 곳의 관광지를 선정해보았습니다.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번 참고해보세요. 오늘의 정보를 바탕으로 즐거운 여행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